아, 예, 이번에는 이전에는 리시브하는 요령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에는 토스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토스는 제기 차듯이 올려주면 되는데 가장 좋은 거는 안축, 그 다음 두 번째는 머리를 올려주는 거, 그 다음 세 번째는 발등인데 여러분들 안축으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하게 스파이크 할 수 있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. 자, 다른 분이 그래서 이마로, 자, 이마로 저한테 하세요. 하세요. 자, 이마로 저한테 살살 주고 그 다음에 제기 차듯이 이렇게 올려줍니다. 제기 차듯이. 자, 그 다음에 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머리로 토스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 머리로 토스하는 것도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. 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공이 뜨면 자, 머리로 이렇게 토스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이 토스하는 거는 여러분들 제기 타시듯이 올려주는 것도 중요하고 무엇보다 스파이커가 잘 찰 수 있게끔 그렇게 올려주는 게 가장 핵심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